오늘의 말씀 여호수아 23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주변의 모든 원수를 멸하시어 이스라엘에게 안식을 주신 뒤에 오랜 세월이 흘러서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이 들었고 늙었다. 여호수아는 온 이스라엘 곧 장로들과 우두머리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나는 나이가 많이 들었고 이렇게 늙었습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편이 되시어 이 모든 이방 나라에서 어떻게 하셨는지 그 모든 일을 잘 보셨습니다. 과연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의 편이 되어서 싸우셨습니다. 보십시오. 요단강으로부터 해지는 지중해까지 아직 남아있는 모든 나라와 이미 정복한 모든 나라를 나는 당신들의 각 지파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친히 당신들 앞에서 그들까지 맞아 쫓아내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몰아내실 터인데 그때 당신들은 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아주 담대하게 지키고 행하십시오. 그것을 벗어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십시오. 당신들과 이웃한 남아있는 이 나라들과 사귀지 말며 그 신들의 이름을 부르거나 그 이름으로 맹세하지도 마십시오. 그것을 섬기거나 경배하지도 마십시오. 오직 당신들은 지금까지 해온 대로 주 당신들의 하나님만 가까이 하십시오. 주님께서 당신들 앞에서 크고 강한 나라들을 몰아내셨으므로 지금까지 당신들을 당할 사람이 없었던 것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당신들의 편을 들어서 몸소 싸우셨기 때문에 당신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 원수 1000명을 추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가 조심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만일 당신들이 이것을 어기고 당신들 가운데 살아남아 있는 이 이방 민족들을 가까이 하거나 그들과 혼인관계를 맺으며 사귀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 앞에서 다시는 이 민족을 몰아내지 아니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아십시오. 그들이 당신들에게 올무와 덫이 되고 잔등의 채찍이 되며 눈의 가시가 되어 끝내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이제 온 세상 사람이 가는 길로 갈 때가 되었습니다. 당신들은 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선한 말씀 가운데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음을 당신들 모두의 마음과 모두의 양심 속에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한 말씀도 어김이 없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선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그대로 이루셨지만 그 반대로 주님께서는 모든 해로운 일도 여러분에게 미치게 하여 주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여러분을 없애버리실 수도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이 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키라고 명하신 언약을 지키고 가서 다른 신을 섬기고 경배하면 주님의 진노가 여러분에게 내려 당신들은 그가 주신 좋은 땅에서 곧 망하게 될 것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면 과거에 깊은 사랑에 빠졌던 사람이 새롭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서 무의식 중에 과거에 사랑했던 사람의 이름으로 부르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정말 난처한 장면으로 그렇게 예전에 사랑하던 사람의 이름을 부른 사람은 미안합니다. 습관적으로 잘못 튀어나온 말입니다. 라고 용서를 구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입니다. 오랜 사랑의 흔적을 인정하고 용서해 줄 수도 있겠지만 이런 이들은 그에게 다른 사랑의 흔적이 남아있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정말 새로운 사람과 사랑에 빠져 있는 것이라면 최소한 그 순간만큼은 다른 이의 이름과 과거의 기억이 남아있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는 이미 100세를 넘긴 노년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자리 잡고도 많은 시간이 흐른 후 이제 하나님께 부름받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깨달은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불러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신 자, 그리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가나안 거민을 떠나게 하신 분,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하면서 크게 힘써 율법에 기록된 모든 것을 지켜 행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이 명령을 이방신의 이름을 부르지 말고 오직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말로 정리합니다. 여기서 이방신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사랑한다라는 의미와 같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목자와 양, 아버지와 자녀, 그리고 신랑과 신부로 비유합니다. 여기서 목자가 양을 사랑하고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일방적으로 베풀어주는 사랑의 모습이지만 신랑과 신부의 사랑은 서로를 간절히 사랑하는 모습으로 그려지고 특별히 아가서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방신의 이름을 부르지 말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신랑 되신 주님만을 간절히 사랑하는 순결한 신부와 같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요약은 결국 사랑입니다. 신약에서도 예수님은 여러 곳에서 율법의 요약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여호수아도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는 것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한마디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요약도 신약의 요약도 결국은 사랑입니다. 여호수아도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으로 백성들에게 마지막 권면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누구의 이름을 가장 많이 부르셨습니까? 그 가장 많이 이름을 부르고 있는 대상이 지금 당신이 가장 사랑하고 아끼고 마음을 두고 있는 대상입니다. 습관적으로 떠오르는 대상, 무의식 중에 부르게 되는 그 이름이 다른 무엇도 아닌 우리 하나님이 될 수 있기를, 오늘 다른 이름을 부르지 않고 오직 예수님을 사랑하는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